스님, 수행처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게 제 법문을 듣기 전에 그 법을 청하는 그 마음 자세로서 삼배를 올리는 게 저한테는 늘 인상이 깊었는데요. 이처럼 수행처에서는 되게 그냥 뭐 내가 지식을 여쭤보는 거 이상으로 법을 구하는 마음 자세 같은 것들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수행처마다 이제 스님들이나 수행지도 하시는 분께 뭔가를 여쭙거나 이제 도움을 청할 때 갖춰야 할 자세나 예의 같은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보통 이제 이런 수행처에서 특히 이제 법에 관한 질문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사담을 나누는 게 아니라 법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고 그런 시간에서는 일단 이제 이 법이라는 것이 굉장히 이제 소중하고 또 그런 우리가 괴로움을 소멸하게 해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고 이러기 때문에 그 법을 좀 소중히 여기고 법을 좀 존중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불법성 삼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특히 뭐 부처님과 그 부처님이 설한 법이라는 것을 되게 이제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서 이제 어떤 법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는 그 질문을 특히 이제 스님들한테 질문을 하거나 이제 스승에게 질문을 할 때는 이제 삼배를 보통 하게 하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물론 그 스님에 대한 공경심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그 진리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 진리에 대한 그런 이제 신심 이런 것이 같이 이제 포함된 마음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진리, 그런 법에 대한 이제 그런 신심이나 존중하는 마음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또 그 법을 알려주는 분에게 그런 존경심을 담아서 이렇게 삼배를 하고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질문에 그 법을 들었을 때 그게 이제 좀 더 자기가 더 이제 소중하게 받아들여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요.
네.
또 우리가 이제 그런 법에 대한 신심이 기반이 되면 그 자체로 우리 마음이 좀 정화되는 측면도 있고 그 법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자세가 된 상태에서 그 법을 듣기 때문에 그 법을 들으면 그게 좀 더 우리 마음에 깊이 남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법에 대해서 소중한 마음이 없으면 그냥 듣고 슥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건데, 우리가 이제 삼배를 하고 또 그 법을 이렇게 신심을 가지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 법을 듣게 되면 그 법이 이제 마음속에 이렇게 좀 깊이 자리 잡아서 그것을 그 법에 따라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자세로 이제 법을 묻고 그 법에 대해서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들으면 그거를 좀 소중히 받아서 그거를 이제 실제 자기 수행에 적용해 보는 그런 식으로 이제 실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스님 명심하겠습니다. 스님, 그리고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질문할 때 갖춰야 할 자세인데요. 제가 그 스님들께 뭘 여쭤볼 때 좀 창피하고 막 인정하기 싫은 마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그 사람들 앞에서든 스님 앞에서든 털어놓을 때 그 자체로 그게 저에게 되게 큰 진전이고 뭔가 아, 이 마음이 이렇구나라고 명확하게 좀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반대로 뭐를 제가 숨기고 싶고 그걸 안 보여주고 싶고 인정하기 싫을 때에는 제 말도 질문도 장황해지고 막 어디서 들은 얘기, 겪은 얘기, 상황을 다 늘어놓고 묘사하고 반조도 굉장히 복잡해진 상태에서 이제 검증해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질문자가 이렇게 어떤 자세로 질문을 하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좀 법을 구하는 자, 그 질문하는 사람이 좀 유념해야 될 부분들, 질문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 부분들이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지금 이제 질문자가 이야기한 게 일종의 이제 정직하고 솔직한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에게 일어나는 그 마음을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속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이래 드러내는 것 자체가 자기한테 일어나는 마음을 좀 더 객관화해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딱 그러니까 통찰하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됐을 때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네.
보통 이제 자기한테 일어나는 마음을 자기하고 동일시하면서 이거는 내 마음인데, 이건 내 모습인데 내가 이걸 남한테 들키기 싫다. 이거를 누가 나를 보면 나를 좀 좀 비하하진 않을까, 나를 우습게 보진 않을까, 이런 이제 마음들이 있으면 사실 솔직하게 잘 못 꺼내 놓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사실 우리한테 일어나는 마음은 궁극적으로 실제 내 모습이라기보다는 어떤 조건에서 발생한 하나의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거를 그냥 이거는 정확하게 이 마음 상태가 뭔지 알아서 이게 개선해야 될 마음인지 개발해야 될 마음인지 그런 거를 이제 통찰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이 마음이 내가 이래 드러냈을 때 이게 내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이게 내가 부끄러운 일은 아닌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마음을 나하고 동일시하는 이런 어리석음이 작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빼고 그냥 아, 나한테 지금 이런 마음이 일어났고 이거의 본질은 화고 화라든가 집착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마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이거를 이 마음을 정확히 통찰해서 이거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면은 그게 자기한테도 이익이 크게 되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질문자가 이야기했듯이 자기한테 일어난 마음을 좀 더 객관화하는 훈련이 돼요, 이거는.
네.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어떤 숨기려고 하고 솔직하게 안 드러내고 뭔가 포장하려고 하는 이 마음 자체가 벌써 나라는 나의 모습을 좋은 쪽으로나 항상 나쁜 거는 드러내고 싶지 않고 좋은 걸로 보이고 싶어하는 이런 이제 번뇌가 이미 작용하는 거거든요. 욕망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없거든요.
네.
그냥 나한테 일어나는 마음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딱 드러냄으로써 이 자체가 이제 이 나한테 일어나는 이 마음을 좀 더 객관화해서 또 법으로서 보는 이런 훈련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마음의 본질은 욕망이다. 이건 화다. 이렇게 딱 보는 순간에 벌써 이 마음 자체가 객관화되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내가 이해하고 이걸 어떤 식으로 이제 버려야 될지 이런 게 정확히 나올 수 있는데, 시작부터가 애매하게 시작해버리면 그거는 이제 그 문제에 접근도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빙글 주변을 맴돌게 되고 그 본질을 이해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도 어렵고 이 번뇌를 내려놓기도 되게 어려워집니다.
네.
그래서 수행자가 가져야 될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가 그 솔직함이고 정직함이거든요. 자기 마음을 속이지 말고 그 자기한테 일어나는 그 마음의 실상을 그대로 이렇게 드러내는, 이게 이제 자기 스스로가 알아차림할 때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렇게 바라보고 그 마음을 질문했을 때는 아주 그 문제에 잘 맞는 그런 해답이나 그 문제의 원인이나 해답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데, 자기 스스로가 자기 문제를 자꾸 속이다 보면 또는 포장하다 보면 이게 문제가 자꾸 이렇게 겉돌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네, 스님. 네. 네.
그래서 이제 솔직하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수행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스님. 감사합니다. 저기, 스님, 조금 연관되어 있는 질문인데, 그냥 제가 어떤 스승이나 스님들께 여쭤볼 때는 그래서 진짜 최대한 정직하려고 솔직하려고만 이제 노력하면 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도반간의 법담을 할 때는 또 예상치 못했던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도 모르게 막 끼어들게 되고, 아, 그거 내가 안다고 얘기하게 되고, 또는 막 경계를 다툰다거나 그러기도 하고요. 요거는 비슷한 건데 이제 말하면 무시당할까봐 망설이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괜한 논쟁이 날까봐 이제 말을 꺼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 너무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좀 이야기하는 사람의 자세와 듣는 사람의 자세가 또 따로 다를 것 같은데, 이런 법담할 때 저희가 좀 유념하고 잘 지켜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보통 이제 아예 이제 스승에게 질문을 할 때는 자기가 스스로를 낮추는 게 좀 쉽고, 또 그렇게 보통은 이제 그런 마음으로 질문하기 때문에 거기서는 좀 그런 문제가 덜 생기는데, 근데 보통 이제 도반들끼리 대화를 할 때는 자기가 경험한 것들을 좀 자랑하려고 하거나 좀 내세우려고 하거나, 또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기가 다른 사람을 좀 가리키려고 하는 태도로 이렇게 이제 접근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거는 되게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게 수행하고도 연관이 있는데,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제 말을 할 때는 이 마음 속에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자만이 있는지, 내가 그 자만을 기반 남을 가리키려고 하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잘 관찰해야 되고, 또 자기 견해를 자꾸 이렇게 고집하다 보면 그와 다른 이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땐 또 그거에 대해서 쉽게 이렇게 화가 나고 공격적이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항상 그 도반들 사이에서는 좀 내가 뭔가 가리키려고 한다거나 이렇게 좀 내가 우월하다거나 이런 입장에서 뭔가를 이야기해서는 절대 안 되고, 항상 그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공경하는 그런 마음으로 대화를 해야 이게 문제가 안 돼요. 부처님 가르침 중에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가지 작다고 이제 무시하면 안 되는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독사고, 독사도 이제 작다고 무시하다가 물려 죽으니까. 그리고 뭐 불씨 같은 것도 작다고 가벼이 여기면 그 큰 불로 이어질 수 있고, 태자 하나가 또 하나가 태자거든요. 태자한테는 뭐 요즘은 잘 해당이 안 되는 말인데, 옛날 같으면 태자에게 잘못하면 그 태자가 왕이 됐을 때 이제 자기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거니까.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수행자거든요. 수행자가 어리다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그 어리지만 또 굉장히 수행력이 높을 수도 있고 지혜가 높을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 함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래서 수행자들끼리는 대화를 할 때 항상 서로를 좀 존중해 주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이제 묻지 않았는데 내가 나서서 막 가르쳐 주려고 한다거나, 상대가 또 한 말에 대해서 너무 공격적으로 대응을 한다거나, 또 내가 경험한 것들을 내가 막 너무 내세우고 나를 자랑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은 얼른 알아차리고 이럴 땐 아예 말을 안 하는 게 좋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자기 마음 상태를 잘 살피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일단 좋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주의해야 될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서로 존중하는 태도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
네.
그래서 가리키려고 하거나 나를 이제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태도로 뭐 도반들 간의 법담을 하는 거는 굉장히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 다들 수행자들은 자기 나름대로 어떤 것도 스스로가 생각하는 또 그런 것도 있고, 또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 또 이제 지혜가 다 알면서도 말을 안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그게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될 소지가 많습니다.
네. 네, 스님, 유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